민수기 24장 10절부터 25절 말씀 함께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발람의 마지막 예언입니다. 10절 보시면 발락이 발람에게 노하여 손뼉을 치며 말하되 내가 그대를 부른 것은 내 원수를 저주하라는 것이오늘 그대가 이같이 세 번 그들을 축복하였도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발락이 발람을 부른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고 그 저주가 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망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발락의 뜻대로 되지 않죠. 발람은 저주하라고 한 발람의 뜻과 정반대로 이스라엘 백성을 오히려 축복하고 또 축복의 예언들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발락이 지금 노하여 손뼉을 쳤다. 이 손뼉을 친다는 것은 감정 표현인데 이 자기 감정이 지금 굉장히 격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기 감정이 절제되지 않는 그런 모습입니다. 당연하죠. 예. 발락의 입장에서는 지금 굉장히 화가 치미는 것이 좀 당연한 겁니다. 예언을 하면 할수록 이 발람의 예언은요, 점점 더 크고 광범위한 축복으로 확대되었기 때문에 이 발락이 이렇게 화내는 것은 당연한 거죠. 그래서 이제 약속했던 재물, 약속했던 명예, 이건 물 건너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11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그대는 이제 그대의 곳으로 달아나라, 그렇게 말하죠. 달아나라. 내가 너를 죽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달아나라. 그리고 내가 그대를 높여 심히 존귀하게 하기로 뜻하였더니 여호와께서 그대를 막아 존귀하지 못하게 하셨다. 그렇게 말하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방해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방해를 했다. 자신의 욕망을 대변해 주지 못하는 발람은 더 이상 자신에게는 필요 없는 존재다라고 하는 거죠. 필요 없는 존재가 되니까 죽일 수도 있다. 예, 여러분, 이게 세상이죠. 필요할 때는 절이라도 하고 극진히 모시고 대우를 해주다가 필요가 없어지니까 당장에 죽이려고 하는, 죽일지도 모르는, 이것이 바로 세상의 방식이고 세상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이제 발람은 발락에게 내가 지금까지 계속 말하지 않았냐? 나는 하나님께서 시키시는 것밖에 못한다. 그렇게 말을 한 이후에 또 마지막으로 또 예언을 하게 됩니다. 굉장히 뜻밖의 예언이죠. 그게 이제 15절부터 오늘 25절 마지막까지 나오게 되는데, 이스라엘을 향한 예언이 아니고 이제 가나안 땅에 있는 족속들, 그 거민들을 향한 예언이 나옵니다. 15절부터 17절까지는 모압을 향한 예언이에요. 예. 자, 모압을 향한 예언인데, 이제 이스라엘이 모압을 꿰뚫어 멸망에 이르게 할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이 아니고 미래에 일어날 이스라엘 왕이 모압을 멸망시킬 것이다 하는 예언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17절 보시면 내가 그를 보아도 이때의 일이 아니며 내가 그를 바라보아도 가까운 일이 아니로다. 한 별이 야곱에게서 나오며 한 규가 이스라엘에게서 일어나서 모압을 이쪽에서 저쪽까지 쳐서 무찌르고 또 셋의 자식들을 다 멸하리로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모압이 결국은 이스라엘의 한 왕으로부터 멸망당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예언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18절부터 19절까지는 에돔을 향한 예언이 나오죠. 에돔. 18절 보시면 그의 원수 에돔은 그들의 유산이 되며, 예, 유산이 되며, 유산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정복당한다 이런 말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복을 당해서 그들의 소유가 된다 이런 말이죠. 그리고 그의 원수 세일도 그들의 유산이 되고, 세일도 그들의 유산이 된다. 자, 에돔은 그 세일 땅에 사는 백성들입니다. 그러니까 에돔은 백성들을 지칭하는 것이고 세일은 그 백성들이 거주하는 땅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돔이나 세일이나 같은 겁니다. 그래서 에돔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복될 것이다. 19절에 주권자가 야곱을 위해서 나와서 남은 자들을 그 성읍에서 멸절하리로다. 완전한 멸망이죠. 그리고 20절부터 22절까지는 아말렉과 겐 족속을 향한 예언입니다.
20절 보시면 또 아말렉을 바라보며 예언하여 이르기를 아말렉은 민족들의 으뜸이나 그의 종말은 멸망에 이르리로다 하고 이렇게 말씀하죠. 자, 아말렉은 이스라엘을 끊임없이 괴롭혔던 민족들이죠. 그런데 아무리 민족들 중에 강하고 또 으뜸인 아말렉이라 하더라도 그 종말은 멸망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겐 족속도 멸망하는데 이 겐 족속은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속했던 족속입니다. 이 겐 족속도 21절 보십시오. 또 겐 족속을 바라보며 예언하여 이르기를 내 거처가 견고하고 내 보금자리는 바위에 있도다. 22절 그러나 가인이 쇠약하리니 나중에는 앗수르의 포로가 되리로다 하고 이렇게 말하죠. 자, 겐 족속은 거처가 견고하다, 보금자리가 바위에 있다. 그러니까 견고한 요새가 있고 어떤 난공불락이라고 일컬어지는 그런 천혜의 요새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결국은 그 겐 족속도 멸망할 것이다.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할 것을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앗수르는 어떻게 되느냐? 그 겐 족속을 멸망시킨 아말렉 앗수르도 결국은 멸망한다 이렇게 말하죠. 23절 또 예언하여 이르기를 슬프다 하나님의 일을 행하시리니 그때의 설 자가 누구이랴? 깃딤 해변에서 배들이 와서 앗수르를 학대하며 에벨을 괴롭힐 것이나 그도 멸망하리로다 하고 이렇게 말합니다. 결국 앗수르도 깃딤 해변에서 오는 그 이들에 의해서 학대를 당하고 멸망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자, 이것은 무슨 말이죠? 모든 이 예언을 통해서 역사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민족의 흥망성쇠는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있고 하나님의 섭리에 달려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 25절에 보니까 발람이 일어나 자기 곳으로 돌아가고 발락도 자기 길로 갔더라, 이렇게 말씀하면서 발락과 발람의 결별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압 왕 발락의 이스라엘을 저주하려는 악한 의도 그리고 발람의 탐욕까지 사용하셔서 당신의 백성을 축복하시려는 계획을 완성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지난 금요일 살펴봤던 것처럼 이 발람이라고 하는 이 이방 선지자는요, 이 발람이라고 하는 이름 자체가 이 탐욕자예요. 탐욕, 탐닉자, 백성들을 멸망으로 이끄는 자, 그런 뜻입니다. 그 이름의 뜻대로 이 발람은 하나님의 예언을 하지만 그는 끝까지 재물에 대한 탐닉, 욕심을 포기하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이대로 헤어지고 끝이었으면 좋았을 텐데요. 이 결별, 이 민수기에는 등장하지 않지만 요한계시록에 보니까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험에 빠뜨리고 그들을 멸망하게 하는 그 계략, 계책을 발락에게 전해주고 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음란한 죄에, 우상숭배의 죄에 빠지도록 한 장본인이 누구냐? 그게 바로 발람이다. 그렇죠? 그래서 24절에 24장 마지막에 헤어졌는데 25장 바로 넘어가서 브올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25장 1절 보십시오. 이스라엘이 싯딤에 머물러 있더니 그 백성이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래서 이것 때문에 염병이 일어나죠. 염병이 일어나서 2만 4천 명입니까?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습니다. 비느하스가 아니었으면 이 언제 그칠지 모르는 염병. 이 계략을 누가 했다는 거예요? 바로 발람이 했다는 겁니다. 그냥 떠난 게 아니에요. 그냥 떠난 게 아니고 예언은 하나님의 예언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어서 그냥 억지로 한 거예요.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께서 그를 강권적으로 그냥 사용하신 것일 뿐이에요. 그러나 그 마음속에는 계속해서 재물에 대한, 세상 것에 대한 육신의 정욕이 가득 차 있었던 사람이다. 여러분, 이것을 보면서 여러분 우리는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게 뭡니까? 옳은 말 한다고 옳은 사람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말은 청산유수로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옳은 말 한다고 그 사람이 옳은 사람이 아닙니다. 여러분, 말한 대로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말했다면 그 말대로 내가 하나님 뜻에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내가 행동하는 것 중요합니다. 옳은 말 한다고 옳은 사람 아니라는 것, 여러분 명심해야 됩니다. 발람은 네 번의 예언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정확하게 예언을 했고, 이 네 번의 예언을 통해서 그는 하나님을 찬양했고, 믿음으로 살고 싶다, 믿음으로 살다가 죽고 싶다, 그런 고백까지 했잖아요.
그런데 그는 그 예언이 끝나자마자 그는 자기 방식대로, 자기 욕심대로 끌려서 살아가더라는 거죠. 마치 목사가 강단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정말 멋진 말들을 많이 하고 나서 강단에서 내려오자마자 말한 것과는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살아가는 것과 같습니다. 이게 발람의 모습이 오늘날 목회자들에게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말로만 그리스도인이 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말로만 하나님의 종이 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말한 대로 살고 내가 말한 대로 이렇게 내가 행동으로 믿음을 드러낼 수 있는 하나님의 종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런 악한 사람들까지 하나님은 사용하셔서 자기 백성을 축복하시고 자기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드러내셨다라고 하는 것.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동일하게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여전히 우리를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의 가정, 우리의 자녀들, 우리 교회 공동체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있습니다. 그럼 이것을 상황과 환경을 초월해서 우리 가운데 놀라운 소망을 주시고 아름다운 미래를 펼쳐가시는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으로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보다 행동이 중요함을 알고 말로만 떠들고 입으로만 말하는 사람이 아니라 경건의 모양만을 갖춘 자가 아니라 경건의 능력으로 우리의 삶으로 그렇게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 영광 위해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간구하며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 들어 응답하여 주시며 우리 삶에 막혀진 문제들이 열려지는 형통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